오늘은 겨울이 시작된다는 입동절기입니다. 당분간 별다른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겨울 채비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는데요. 서울 십팔 도, 광주 십구 도 등으로 낮 동안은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구름 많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있습니다. 동해안과 경남 남해안 지방도 흐린 가운데 가끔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하지만 낮 동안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전북 동부지방과 경남 서부 내륙지방에서도 한두 차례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수능 예비 소집일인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흐린 하늘을 보이겠는데요. 강원도 영동과 남부 일부 지방에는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낮은 구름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특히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영남지방에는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북쪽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 남부지방은 남해상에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에는 구름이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곳에 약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십팔 도, 강릉 십사 도, 대구 십칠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